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107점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107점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돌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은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이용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돌을 나가고 싶은데 백이 이와 같이 잡으면, 자, 이런데 먹여치기라더라도, 자, 이렇게 단수치고 이으면 젖혀오더라도 이거 막아가는 순간 결국엔 여기 있는 백돌이 흑두점을 잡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든 분들이, 자, 이 수는 안 되니까 이와 같이 한번 뛰어 들어가 보고 싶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이거 뛰어 들어가는 수 어찌 보면 상당히 멋진 수순입니다. 왜냐면 이곳으로 받아만 준다면 지금 먹여치기를 하고 잡으면 뒤에서 단수, 이으면 지금처럼 차례차례 단수를 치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둘 수 없고 이렇게 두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손쉽게 흑이 107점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 백이 알기 쉽게 그냥 반대쪽을 이렇게 꽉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자, 여기서 무슨 수를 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멋지게 하나 뻗어두기만 하더라도 뭔가 될 것 같지만, 자, 이곳으로 하나 붙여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자, 이와 같이 때려냈을 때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이곳으로 흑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뒤에서 단수 치면 때려내는 순간 백돌이 너무나도 예쁘게 모두 연결이 되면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뛰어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뭔가 색다른 방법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보이는 수는 이곳 밀고 들어가는 수와 급소 치중 들어가는 수, 이와 같은 수밖에 안 보여요. 뭐 이렇게 그냥 단수 치고 여기 뛰어 들어가는 건 그냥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아무 수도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107점을 잡을 수 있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우리가 실패도 중에서 정답의 첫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실패도가 뭐가 있었죠? 단수 치는 수, 나가는 수, 급소 치중 가는 수가 있었는데 이 중에 정답이 있었다는 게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단수당한 흑 한 점을 가만히 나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아까 전에 100 이렇게 두었을 때 이거 뭐 단수 쳐도 아무것도 안 되고 먹여치기 해도 아무것도 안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만들어내야 돼요. 여기서 기가 막힌 묘수를 하나 찾아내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107점을 잡는 그 멋진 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 이곳 뛰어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둬야 되죠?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으로 막아오게 되면 지금 흑도 가만히 넘어가는 수가 기가 막혀요. 자, 이곳을 두면 때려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 흑 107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 백돌이 모두가 지금 걸려들고 있죠. 이 패를 해야 되는데 이 패를 하다 말고 뒤로 이렇게 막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지금 흑돌이 촉촉 수니까 이 백돌이 살았구나라고 지금 안심할 수가 있는 장면인데 뒤에서 단수 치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좌측으로 모두 잡혀요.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백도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의 7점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제는 백이 이게 지금 이렇게 두면 넘어가니까 왠지 이렇게 한번 딱 붙여서 타이트하게 한번 두어 가보고 싶거든요. 흑도 단수 치는 건 아무것도 안 되겠지만 여기서 흑에겐 또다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먹여치는 기가 막힌 수가 있죠. 백이 잡으면 뒤에서 단수 쳐요. 연결하면 촉촉수로 지금 다 잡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여기 있는 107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곳으로 두었을 때, 자, 이러한 수는 넘어가서 지금 이 돌이 자충으로 잡히고 그렇다고 이쪽을 둬도 먹여치기로 잡히니까 이번에는 그러면 그냥 이와 같이 연결해버리면 안 되느냐 이렇게 지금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거 연결하면 그냥 넘어가는 순간 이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런 데 두 번째 연결하면 백이 모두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을 나가고 이렇게 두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 맥점, 이 묘수 맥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곳으로 두면 먹여치기로 끝내버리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 부분을 먼저 두는 건 단수당해서 어차피 연결이 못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최선은 이와 같이 좀 버텨가는 수인데 이때는 요걸 하나 넘어가 놓고, 자, 이렇게 두고 때려내게끔 한 다음에 전체가 걸리게끔 패를 만들어 놓고 결국엔 백이 뒤로 물러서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자, 보시다시피 100에 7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